2050년 국회의원 총선거일 개표를 얼마 앞두고 미래노인당 사무실이 분주하다. 이번 총선에선 연금 삭감 반대와 고령자 일자리 보호를 공약으로 노인층의 표심을 사로잡았다.
미래노인당 출발합니다.
고령자들의 권익 보호를 내세우며 창당된 미래노인당. 전체 인구의 40%를 넘는 노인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최대 정치 세력으로 떠올랐다.
미래노인당 김수산 후보 당선 확정.
미래노인당은 전체 의석 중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 그동안 한국 정치의 병폐였던 지역 감정도 미래노인당의 독주는 막지 못했다.
지금부터 제28회 대한민국 국회의원 선거에 점하여 각 당 대표로 나오신 패널을 통해서 정책 토론을 개최하겠습니다.
선거의 이슈는 단 한 가지. 노인 세대와 젊은 세대의 대결이었다. 여당은 경제 성장과 연금 삭감을 공약으로 젊은 층을 공략했다.
나라 경제가 있습니다. 연금은 이미 바닥났고 이대로 가다간 나라 전체가 거덜날 판입니다.
지금 젊은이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내는 국민의 수가 줄었습니다.
미래노인당은 불효정당 심판론으로 맞섰다.
실버 유권자 여러분, 지금까지 정권이 우리를 어떻게 대했습니까? 젊은 날 함께 열심히 이 나라 경제를 이끌어왔는데 이제 와서 연금을 삭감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들의 일자리를 빼앗아서 젊은이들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합니다. 이런 배은망덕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불효정당, 배은망덕한 정권 심판합시다!
2010년 대한민국 인구는 약 4,800만 명. 이 중 20대부터 50대까지 인구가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하지만 1980년대부터 낮아진 출산율로 이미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다. 2050년이 되면 총 인구는 약 500만 명이 줄어드는데 특히 50대 이하 인구가 급속히 감소한다. 반면 60세 이상 인구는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게 돼 초고령 사회가 된다.
2050년의 한 중소기업 사무실. 일하고 있는 직원들 대부분이 노인들이다. 모두 정년을 훌쩍 넘겼지만 두 번, 세 번 정년을 연장하며 근무를 하고 있다. 정년을 넘겨도 쉬지 못하는 것은 국민연금 수령액이 크게 줄어들었기 때문이다.
아, 세상에 40년 동안 연금을 꼬박꼬박 넣었는데 적자랍니다. 예? 앞으로 연금도 줄인다고 하지 않아요?
수십 년 동안 연금을 부어왔지만 현재 받는 월급은 한 달 생활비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
이거 뭐 직장만 해다가 뭐 아이들 교육비 조금 모아둔 돈도 턱없이 부족하니 어떡합니까? 일을 안
한때 65세 이상은 병원비가 무료였다. 하지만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건강보험료 지출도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정남우 씨, 퇴원은 불가능합니다. 집중 치료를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노인 관련 정부 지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 요양비와 의료비는 2010년에 비해 3배 가까이 증가했고 국민연금 부담까지 겹치면서 정부 예산은 고갈 상태에 이르렀다. 며칠 전 이 기업은 본사 공장의 해외 이전 계획을 발표했다.
우리 한국전자는 새로운 도약을 위해 본사와 공장의 해외 이전을 결정했습니다.
대기업이 공장 전체를 해외로 옮기는 건 사상 유례없는 일이다.
내년 10월까지 본사와 제1공장은
기업들의 해외 이전은 가뜩이나 높은 실업률을 더 높이고 있다.
전 이 회사에서 30년을 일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회사를 떠나면 저희는 굶어 죽으라는 겁니까?
기업들이 한국을 빠져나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높은 인건비.
평생을 회사에서 못 마친 결과가 이럽니까?
직원 대부분이 장기 근속 근로자로 임금은 높아졌지만 오히려 생산성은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입사한 지 1년 됐어요. 여기 입사하려고 몇백 대 1의 경쟁률 뚫고 들어왔는데.
인구의 급속한 고령화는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로 이어진다. 2010년 15세에서 64세까지의 생산 가능 인구는 전체 인구의 73%를 차지했다. 하지만 2050년 생산 가능 인구는 20%가 줄어들었다. 평균 나이 역시 56세가 넘어 그야말로 늙은 한국이 된 것이다.
정치권에서도 이를 말리려 했지만 어제도 일각에는 우려의 움직임이
생산 인구 감소는 바로 소비 인구 감소로 이어진다. 이에 따라 내수 시장이 급격히 축소되면서 2050년 경제는 성장을 멈췄다. 2050년 대한민국을 빠져나가는 건 기업들뿐만이 아니다.
예, 이민관입니다. 예.
젊은 층의 탈대한민국도 가속화되고 있다.
아, 그게 정말인가요? 아, 예, 예. 아, 맞습니다.
특히 전문 분야에서 일하는 우수 인재들이 더 좋은 여건을 찾아 해외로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지금 보내주신다고요? 아, 예, 잠시만요.
세계 대부분 국가가 저출산 고령화의 늪에서 헤매고 있지만 그나마 출산율이 높은 아프리카와 인도 등은 경기가 활기를 띠고 있다. 다국적 기업들의 본사도 이들 나라에 집중돼 있어 일자리도 풍부한 상황. 때문에 전 세계 고급 인력들에겐 매력적인 땅이 되고 있다. 높은 노인 부양 비용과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세금 부담.
자주 연락드릴게요.
이것이 2050년 대한민국 젊은이들의 해외 유출을 부추기고 있다.
그래, 나도 가고 싶다, 우간다.
2010년 12%였던 노년 부양비가 2050년엔 72%로 수직 상승했다. 즉, 2010년엔 생산인구 7명이 노인 1명을 부양했다면 2050년엔 거의 생산인구 1명이 노인 1명을 1대1로 보살피고 있다는 의미다.
그 두뇌 인력들이 굳이 우리나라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자기가 능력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보다는 외국에 가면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자기 능력을 발휘하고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본 축적이 더 안 되고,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인데 자본 축적에 위기가 생기면 사실은 그러면은 뭐 심각하게 말씀드리면 체제가 그냥 붕괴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저출산 고령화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고 있는 2050년 부동산 시장. 실수요 계층인 30, 40대가 감소하면서 부동산 시장은 침체에 빠졌다. 이에 따라 2000년대 초반 큰 인기를 끌었던 대형 고급 아파트들은 소형 평수로 재건축되고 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경제 성장률이 저하되고 현재 기존의 산업이 정체기에 들어섰고요. 그 다음에 부의 분배가 불균형으로 지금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 가지고 다양하게 나타나는 부동산 또 자산시장의 버블의 붕괴들이 한 번에 몰리면서 만약 이대로 가게 된다면 약 한 2020년경이 되면 우리나라가 저성장의 늪에 빠질 위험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2050년 청년들의 삶은 어떨까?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을 못하는 현실은 2010년보다 더 악화됐다. 2050년 우리나라의 생산 인구 중 청년 노동자는 35%를 차지하고 있다. 반면 고령 노동자는 29%, 외국인 노동자는 무려 36%에 달한다.
인구가 줄어들면은 생산도 축소가 되고 소비가 축소가 되면 그만큼의 경제 구조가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확 축소가 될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들어오는 사람에 맞춰서 경제도 줄어들어서 전반적으로 국가의 경제도 지금보다 축소가 될 거고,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 자본주의 사회라는 거는 자본이 축적되어야지만 사회가 유지가 되고 사회가 뭐 소위 말해서 발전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일단 생산을 못 하고요. 그 다음에 소비가 안 되면 또다시 생산을 못 하고, 그래서 이런 고리가 형성이 되면서 더 이상 자본주의 사회인 대한민국에서 자본 축적이 불가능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2050년 어느 날 예정일보다 일찍 진통이 찾아온 산모가 급하게 병원으로 옮겨지고 있다. 산모가 사는 도시엔 분만병원이 없어 서울의 큰 병원으로 이동 중이다. 대도시를 제외하고는 분만병원이 아예 없는 지역도 많아 위험에 처하는 산모들이 늘고 있다. 다행히 아기는 무사히 태어났다. 이 아기는 오늘 이 병원에서 태어난 유일한 신생아가 됐다. 한 아이의 탄생은 나라 전체가 축하하는 경사가 됐다. 2050년 대한민국은 위태롭기만 하다.
애기 생각하면 막 바보처럼 웃다가 떨리다가 막 아이 얼굴 생각, 그 초음파로 본 애기 얼굴 생각나고 또 누구 닮았을지 정말 궁금하고.
애가 내 뱃속에서 이렇게 발길질하고 이랬을 때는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요.
제가 저희 남편한테 한 말이 있어요. 다음 생에 태어날 때 꼭 여자로 태어나라고. 이거를 못 느낀다는 게 자기가 너무 불쌍하다고.
만약에 남편하고 다시 결혼할 거냐고 물어보면 여자들이 no라고 말할 텐데 다시 태어나서 이 아이를 다시 만날 거냐고 질문하면 거의 100% 퍼펙트하게 네라고 대답하지 않을까.
아이가 웃는 것만으로 엄마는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오늘 모성이라는 특별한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자,
요즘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분이죠. 개그우먼 김지선 씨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날 때마다 보는데 어떤 때는 일주일에 두 번도 가고요. 어떤 때는 뭐 2주에 한 번도 가고. 근데 2주에 한 번씩 갈 때는 정말 양이 거의 누가 그러더라고요. 거의 식당 사입 수준이라고.
김지선 씨는 3남 1녀, 그러니까 네 아이의 엄마입니다.
지훈이, 정훈이, 성훈이에 이제 8개월이 된 넷째 혜선이까지. 그래서 집안은 늘 떠들썩합니다.
아이들 키우면서 점점 아이가 늘어나면서 일도 더 많아졌던 것 같아요. 네. 찾아주시는 것도 많고 또 어디 가도 별명이 딱딱 생겨나니까 뭐 다산 김지선, 습의 김지선, 스치면 베이비가 생긴다. 뭐 입덧 김지선, 뭐 <laughs> 별명도 많이 생기니까 나쁘지만은 않아요. 좋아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쉬는 휴일. 남편이 도와주긴 하지만 아이 넷을 돌보는 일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야, 찬물에 조금 더 담궈야 되겠다. 안 까진다.
이렇게 하루 종일 내 아이들을 먹이고 치우다 보면 사실 일을 할 때보다 몸이 더 피곤합니다.
병아리가 나올 수 있는데 어떤 때는 첫째 아이 안 먹는 것 때문에 너무 속상하게 있는데 셋째 아이가 너무 잘 먹어주면 그걸로 또 위안을 받고 또 둘째 아이가 어디서 다쳐가지고 들어오면 그것 때문에 속상했는데 뭐 넷째 아이 건강하게 자라고 뭐 이 아이들이 주는 재롱이라던가 우리에게 주는 기쁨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그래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 그게 참 좋아요.
엄마가 아이를 볼 때 행복해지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이 흥미로운 질문에 대해 과학적 연구를 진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베일러 의대 소아과 의사 레인 스트라선 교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So we showed each of these images for 2 seconds, and then we had a random interval between 2 and 6 seconds between each face.
그는 26명의 엄마들을 대상으로 모성애와 관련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자기 아이의 웃는 표정, 무표정, 우는 표정 사진과 남의 아이 사진을 무작위로 섞어 각각 2초씩 보여줬습니다.